도와주세요.
와.
누구야, 누구야? 아, 큰일 났다. 나 혼잔데.
오늘 저희는 마피아의 공포를 곁들인 Deceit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게임에는 총 6명의 인원이 참여했고요. 감염자 2명과 비감염자 4명은 랜덤으로 배정되어 진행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모든 불이 꺼지는데요. 불이 꺼지기 전 비감염자는 각종 아이템을 파밍해두는 게 유리하겠죠. 불이 꺼진 후에는 퓨즈에 전력을 공급하여 불을 켜고 한 판당 3개의 스테이지를 탈출하면 승리하게 됩니다. 불이 꺼지면 감염자는 괴물로 변신해 비감염자를 사냥할 수 있습니다. 감염자는 비감염자에게 정체를 들키지 않고 모든 비감염자를 죽이면 승리합니다. 여기까지 설명 끝!
시작할게요.
응, 캐릭터 귀엽다.
현지야, 너 왜 여기 있어?
어디지?
나 여기서 아까 계속 움직이고 있었어.
이거 어디야?
어, 그래?
야, 유댕아 일로와. 유댕아 일로와.
누구인가?
어, 씨발 잠깐만.
다음 구역으로 가라, 얘들아. 얘들아, 살아있니?
저 살아있어요.
그래? 두 번째 맵이야, 여기가. 두 번째 맵에서
아니 어딘데? 저기구나.
근데
미션을 수행해야 돼.
이거다. 이거 뭐야?
직진 좌회전?
야, 현지 죽었다.
현지 죽었다고? 어, 현지 죽었네? 뭐야? 현지 왜 죽음?
아, 전 스테이지에서 죽은 것 같아.
야, 도아야. 아, 노경아, 너 여기, 노경아, 여기 와봐.
그런데 아, 잠깐만. 여기.
어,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은
Let's test who's infected.
나 이거 총 쏴봐도 돼?
스캔하는 거야. 아까 유댕이라고 했지?
Not sure if I trust this one.
오, 나이스.
야, 얘 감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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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염자. 야, 잡아 죽여!
이 새끼 이럴 줄 알았어, 이 새끼.
개같이 죽여!
내가 봤는데 어디서 이 새끼.
개같이 죽여! 이런 쓰랄놈이 어디서, 씨!
어디 이 새끼. 죽어 이 자식아.
아, 진짜 아주 그냥 나쁜 자식이구만.
죽어 이 자식 새끼. 이거 나쁜 놈이 새끼.
이 새끼가 와.
내가?
거짓말을 치고 앉아있어.
어디서 거짓말 치고
왜, 뭘 봤어, 뭘 봤어?
예.
있어. 얘들아.
네.
어, 승자 너 어딨어?
저 죽었어요, 형 한번.
한 번 죽었다고?
네.
야, 그 누군데? 누구한테 죽었는데? 어디 죽었는데?
아, 도아씨 저거였구나.
도아야?
에? 뭐가, 나 총질하고 있어.
아, 죽었다.
어, 도아야, 일로 와봐. 나 따라와봐, 지금부터.
도아 일로 와봐. 야, 승자 일로 와봐.
어디 있어요, 형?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도아 일로 와봐.
저기 어디?
다른 애들은? 우리 지금 3명이야? 도아야. 도아야 이거 투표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도아야 이거 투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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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해. 그렇지. 이러면 우리가 이긴 거야, 도아야. 우리 둘이 감염자였잖아.
<laughs>
<laughs> 이러면 이기는 거야, 얘들아.
야.
세상 너무 아.
야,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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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라.
야,
진짜 씨발.
야, 씨.
아, 오케이.
야, 이거는 아니지.
해피.
근데 비감염자도 혈액팩 먹을 수 있다고?
아니야, 비감염자를 못 먹어. 감염자만 먹을 수 있어. 야, 도아 긁어. 야, 도아 긁어, 도아.
도아 어디 있어? 도아 어디?
여기 뭐 있어요.
도아 저 있다. 도아 저 있다. 일로 와, 도아. 김도아 일로 와.
아, 총알 없는 사람.
김도아 너 이 일로 와.
어디야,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무전 있어.
감염자야, 감염자. 맞잖아. 이 새끼. 아이, 이 새끼.
김도아 잡아, 김도아 잡아.
김도아 죽여. 야, 승진이는 왜?
승진 왜?
우와, 승진이 오빠는 뭔데?
야, 김도아, 니 진짜 소름 돋는다.
야, 이거.
아니, 와, 도아야. 니 진짜 사람이야? 니 연기 존나 잘하네.
어,
야,
해피.
근데 여러분 그거 알죠? 원래 자꾸 이렇게 여기저기 찌르고 다니면 그 사람이 범인인 거.
정치질 하는 놈이 원래 범인이긴 하거든.
노경영.
나는 아니지.
수상태. 수상태.
야, 누가 봐도 유댕이구만.
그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너 죽인 거야, 그거?
아, 이거 죽이는 거야?
그래! 잠깐만, 그럼 현지인데?
<laughs> 그냥 죽임.
아, 뭐.
쟨데? 야, 아, 야, 너야? 아, 씨발.
내가 말했죠.
얘 다 죽이래, 다 죽여.
아니, 아니, 네가 죽이길래 나 그거 죽였어.
내가
아니, 씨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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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laughs>
누구냐?
누가 죽어, 이 죽어, 이씨.
이미 전부 다 노경영한테.
너야, 설마? 이 개새끼 너구나!
죽어, 씨, 그냥. 아니야. 아,
나
아,
유댕이 맞잖아.
아니라니까.
유댕이네. 아, 야, 이미 다 죽었네.
유댕이 맞잖아.
야, 이게 뭐야? 야, 나 둘 다 맞췄어.
야, 아.
맞잖아, 내 말.
야, 이미 다 죽었었네.
해피.
이걸 깨면은 감염자들한텐 유리한 거네.
그렇지, 감염자들은.
그 깨면 시간이
야, 씨발, 죽인다, 개새끼야.
왜.
아, 이걸 깨면은 감염자들한텐 유리한 거네.
그렇지. 감염자들은.
그 타이밍 시간이
야, 씨발 김자 개새끼야.
왜?
니가 야, 나 봤어 씨. 야, 와, 눈앞에서 저걸 꿀꺽하고 있는데 뒤에서 지뢰 설치하고 있었는데. <laughs> 김도하.
누가예요?
얘야? 봤어? 왜 이리?
어, 나 진짜 대놓고 봤어. 진짜 대놓고 봤어.
뭐 이 새끼야.
홀리 몰리.
어, 도아 언니 여기 있다.
응. 어, 웨일이 오빠다.
근데 이거 목표는 어떻게
에.
어, 이거 뭐야?
확인해? 어, 터미널에 키?
아, 이거 체력 필요할 때 못 먹는구나.
네.
야, 도하다 도하다 도하다.
어, 이거 체력 없을 때.
Surprise, motherfucker.
야, 도하다 도하다 도하다.
왜?
야, 도하, 야,
도아 언니야, 도아 언니야?
왜요?
야, 이걸 또 이렇게 또 야,
와, 도아 언니, 도아 언니, 와, 에반데.
아니, 왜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이렇게 못하면 어쩌니 이 새끼야.
와,
아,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빨리 사, 빨리.
이런.
뭐해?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야, 여기 혈액팩 있네. 여기 혈액팩.
그래. 아,
아니, 나 못 봤어.
와, 도아 언니 먹었네.
와.
누군데?
누군데? 누가 누군데? 누가 누군데?
아니,
어, 어.
아, 아이, 나쁜 인간들.
어디야? 노기야, 너 어딨냐? 여기 있네.
야, 이거 왜 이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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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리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노경씨 그렇게 가셨구만. 아, 승진 혼자 남았구나. 아이고, 승진아 여기 있구나. 야, 여기 현재 여기 투표 투표.
아, 아니요.
대저택.
몇 해.
이것도 뭐야?
근데 너무 어렵다.
음.
맵이 너무 많아서.
웨일이 혼자 남았구나. 우리 웨일이 어디 있을까?
이거 근데 만약에 1대1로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쟤가 날 죽이거나 내가 쟤를 죽이거나. 와, 이 새끼 왜 샷건 들고 있노?
<laughs> 일로 와, 이 자식아.
야! 아, 씨.
<laughs>
아, 까비.
아, 잠깐만, 리스폰 중이야.
우리 웨일이 살아났니?
아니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씨발, 못할 것 같아.
우리 웨일이 어딨니? 여기 있니?
스마일 개새끼야.
우리 웨일이 여기 있니? 우리 웨일이 안 아픈데 어떡하지?
스마일.
우리 웨일이 아이야 너무 아프다.
씨.
웨일이 어디로 갈까? 웨일이 도망가봐. 이거 왜 선택이 안 돼? 어? 이거 왜 선택이 안 돼? 저기요, 나 부활이 안 되는데?
<laughs>
어?
어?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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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아니, 나 선택이 안 돼. 야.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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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개꿀 개꿀.
아니 씨발 이거 버그는 좆됐다.
개꿀 개꿀 개꿀.
아.
아니 에바잖아.
뭐야?
개꿀 왜 이리요 개꿀.
뭐야, 병신이었잖아. <laughs>
아니 씨발 이게 뭔데?
오빠 무섭다.
야, 개꿀 개꿀.
아, 뭐야?
아니,
야, 너빙이 뭐 별거 없는데?
엄마?
개꿀 개꿀 개꿀.
아니 이게 뭐야?
와, 이거 에반데?
아니
연지였어?
이거.
어, 나 그거 먹었다. 주사기.
누구든 걸리기만 해 아주.
뭐야, 노경이 오빠.
잠깐만. 누구든 오기만 해.
왜 뛰어다녀요 그렇게? 야, 뛰어다니지 말라고. 아,
무서워.
이 와중에 문을 열었네. 얘들아, 그거 알지? 낮에도 니네 뛰댕기면 보인디.
안녕하세요.
저요, 저요. 어이. <laughs> 무서워.
도화짱. 이씨, 김도 놓쳤다.
노경이 형 어딨어?
너 어딨어?
형, 나 계단 있는 데 있어.
승진아, 가자.
예.
승진이 형이야.
야, 노경이 샷건 들었노. 개새끼야. 누가 다 쓰면 짤 건데 니가 뭘 할 수 있어? 뭐야?
도움이 안 돼, 씨.
아이씨.
끝났어. <laughs>
도토리.
아, 이거.
5초 전?
관역했다.
이거 뭐야? 여기 갔네.
이거 누가 부시고 갔어.
형 뭐야?
아, 덫
이거 내가 했는데. 아하.
저 아니에요.
그래? 도아야?
나 저거 하려고 지금 계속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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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 사람 유감.
얘들아, 빨리 와봐.
일로 와봐.
5초인데 도아 여기 있어.
이거 누가 먹고 갔어? 여기 누구야?
뭐야 이거?
어디 이거?
아니요, 아니요. 저 지금
이거 못 바로
야, 누구야? 야, 빨리 말해. 야, 한 명 죽이고 가자. 야, 한 명 죽이자.
도아 언니, 도아 언니.
야, 이거 도아 합리적하다.
도아 언니다.
합리적이다.
도아 언니다.
도아
김도 어디 갔어? 김도 어디 갔어?
근데 진짜 아니에요, 여러분. 저 진짜 아니에요. 저 관역 맞추고
아니,
도아 연기에 속지 마. 야,
아니야.
오빠랑 같이 올라왔는데.
아니라고. 아니라 했다. 내가 아니라 했다.
일단 죽여. 얘들아, 빨리 와봐. 어떻게 할까?
억울해.
김도아.
이제 봐라, 진짜 죽는다.
야.
야, 변신했어, 변신했어.
누군데, 누군데?
야, 내 근처야, 내 근처야. 내 근처야. 야, 내 근처야, 내 근처야.
엄마.
내 근처야.
아, 야, 잠깐만.
아, 이거
야, 내 근처. 아, 나 죽었어.
유댕이랑
나 죽었어.
나 죽었다니까? 내려와서
맞네.
나 죽었어, 씨.
모니터 보고 가봐. 나 진짜 죽었어.
나 다시 살아.
아우, 죽었네.
살아있는 사람.
나.
아, 현지야?
현지야.
야, 현지야, 현지야, 현지야. 어디야? 노경이다, 노경이, 노경이. 현지야. 현지야, 노경이랑 나야.
<laughs>
<laughs> 현지야.
<laughs> 맞잖아. 노경이 오빠랑 왜, 아, 노경이 오빠, 아, 웨이리 오빠 맞네. 어.
도돌이.
다들 아주 만만한 샌드백이 나지. <laughs> 여차하면 김도아 팔기. <laughs> 김도아 고기 방패, 공식 고기 방패냐며. 이거 오피셜이죠? <laughs>
아, 막 그렇게 됐네요.
아, 도아 언니가 항상 먼저 죽네.
아, 죽는 거지.
야, 이거 승진이다. 야, 나 저기서 더 설치하고 왔거든?
아니, 저 거기서 안 왔는데요, 형?
그거 내 거야.
네가 여기서 오는 거 내가 봤는데 무슨 소리야?
야, 나 조금 의심스러운 게 아까 전에 이렇게 도와 죽었거든.
여기 있어.
해보라고. 아니야.
이 오빠 비감염자으로 뜨는데?
노경아.
노경이 오빠.
잠깐만.
노경이 오빠.
현지랑 승진이
아니, 오빠.
아니야, 노경아. 이제
아니, 씨발, 팀워크 할 수가 있잖아.
죽어야 돼.
야, 이거 씨. 아니면 웨일이다. 웨일이도 같은 데서 나왔거든. 도돌이.
도와주세요.
와.
누구야, 누구야?
아, 큰일 났다. 나 혼잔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왜 안 죽어? 나 방금 분명 마주쳤는데? 다 어딨어요?
아이.
누구야, 누구야?
다 어딨어? 다 어딨어? 다 어딨어? 여러분 어딨어요?
씨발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씨발 존나 무서워.
아, 개 무서워.
씨발 존나 무서워.
여러분.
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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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살았냐?
넘어가.
야, 이거?
유댕 씨 어딨어요?
너냐, 너냐? 너냐?
오빠 아닌데?
살려줘, 살려줘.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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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아, 누구야?
누구야?
당신들, 누구야?
아. 어머?
나 아닌데? 유댕이다, 유댕이다.
나 아닌데?
어? 나 왜? 저 왜요? 아, 이렇게 둘이구나.
이렇게 둘이네. 아, 나 진짜. 아.
좋아, 좋아.
진짜 거짓말하고 왜 이리요? 고민 1도 안 하고 일단 쏴.
인정. 왜 이리 오빠 진짜 고민 1도 안 해.
그들 어딨어요?
와, 나 드디어 비감염자야? 아.
아, 나도 씨발 감염자 존나 힘들어. 하고 싶지 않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노경이 오빠 우리 같이 다니자, 같이 다니자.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 의심받으면 안 돼.
일단 아이템부터 빨리 다 얻어.
아니요.
야, 저 둘이 같은 감염자일 수도 있어.
여기 후레쉬 있는데 카메라.
아, 관영이야? 아, 씨.
맛있다. 일로 와봐, 형.
아니 씨발 그거 아니라고. 야야야야.
일로 와봐.
이거 누구야?
봐봐. <laughs> 여러분 봐봐요.
40, 45, 46초.
46초면은 이거 도언니가 여기 계속 있었잖아.
아니에요. 저 지금 가본 열고 있었어요.
이 새끼.
아니야, 같이 가본 열고 있었어. 일로 와.
맞다, 100%다.
아니, 나 가본 열고 있었다고. 난 진짜 억울해.
노경 형이랑 현지구나.
내가 그랬지.
그래, 나 현지 갔다 했어요. 나 어쩐지.
내가 주사 놓자 그랬죠.
아.
우리 유댕이 엉덩이 한번 만져볼까? 우리 있네.
여기 있으면은 오지 않을까?
여기 있네.
우리 같이.
Surprise, motherfucker.
어우.
빨리 쏴. 그렇지. 구독, 좋아요.
아.
이거 나 해도 된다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
나 해도 돼요, 나. 나도 상관없어.
싸늘하다.
웨일리 검사한다.
이걸 들켜버리네.
여러분, 탈출구, 탈출구, 비상 탈출구. 아, 모든 감염자가 그거 했다면은.
그러니까 이게 노경이
죽었다고 생각하면은.
됐다.
노경이 오빠랑 그 웨이리 오빠, 지금 노경이 오빠 그거가 돼가지고.
웨이리 형 맞았네.
쫄린다리.
너니?
이거 빨리 비상 탈출구 앞으로 모이셈.
바로 앞에. 우리 셋 다 앞에 있는데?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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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일로 와요.
빨리 누르셈 이거.
안돼, 안 눌려, 안 눌려.
안 눌려,
안 눌려. 찾아와야 되나 봐요.
아, 아까 한 명 누구임? 일로 오셈, 일로 오셈. 다 비상구로 오셈.
어디? 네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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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이거 안 되네.
바로 앞에 퓨즈 있다.
퓨즈 먹고 열자.
뭐야, 뭐야.
내 퓨즈 어디 갔어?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뭐야, 뭐야. 누가 총질해?
열렸다, 열렸다.
들어가요.
왜?
들어가, 들어가, 언니 들어가.
왜 싸워요?
그니까.
아니, 가지고 있는 총알을 다 써야지.
아하.
아니, 도아야.
도언니였네?
너 뭐해, 새끼야. 너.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뭐야,
그래서 그냥 탈출하기로 했어, 다 같이.
야, 김도아.
넘어가고.
야, 안 되겠어. 야, 비감염자들 이번에 2인 1조로 다니자.
아,
오케이, 오케이.
각자 마크해, 마크해.
그러니까 에리 오빠.
붙여,
에리 오빠 어딨어?
현지야, 따라와.
가자, 가자.
아, 승진 오빠 믿어요. 이랬는데 왕 면하는 거 안 돼?
웨이리 오빠 어딨어? 나 무서워. 나 존나 무서워.
나 점프하는 애야. 나 점프하는 애야. 나 점프하는 애야.
어디?
나도 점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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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일로 와.
나 퓨즈 먹었어. 나 퓨즈 먹었어.
야, 그 다음에 퓨즈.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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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지금 간에 컨테이너 지에서 간에 따라가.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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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뒤에, 뒤에.
아, 나 튕겼어, 튕겼어. 누가 나 밀었어.
나 긁어.
누구, 누구, 누구?
나 긁어.
이 오빠 비감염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씨발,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오케이.
씨발.
웨이리 형, 웨이리 형, 웨이리 형 같이 가, 같이 가. 웨이리 형 어디 갔어? 웨이리 형,
모두 나를 따르라.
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야, 후레쉬 카메라다.
후레쉬의 카메라다.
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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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즈.
야, 따라와, 따라와. 점프하는 사람 따라와. 점프하는 사람 따라와.
이게 일단 웨일이랑 비가면서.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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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얘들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좋아, 좋아.
이 중에 두 명은 있겠지만 일단 잘하고 있어.
야, 생존자 좋아. 여기 마지막이야.
왜 이래 어딨어?
야, 불 꺼지면 내가 계속 점프할게. 점프하는 사람 기준으로 돌아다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퓨즈 꽂아, 퓨즈 꽂아.
죽는다.
오케이.
야, 끝났다. 아까 거기로 모여, 거기로 모여. 얘들아, 여기로 모여.
변신했다.
뭐야, 누가 변했어?
서프라이즈!
변신했다.
아.
탈출구 열어, 탈출구 열어.
아, 안 돼!
탈출구 열어, 탈출구 열어.
아, 안 돼!
아, 안 돼. 변신했다. 어.